누가 차를 쳐박고 가가지고 도주했는데 이쪽도 그렇고. 붓펜으로 한번 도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개 한 세트랍니다. 22,000원입니다. 하나 한 개 바르고 15분 뒤에 하나 또 바르라 하네요. 일단 해보겠습니다. AT1, AT2, 1부터 발라겠습니다. 일단은 깨끗이 닦아야 되겠네요. 닦고, 그리고 종이로 좀 닦고, 여기도 닦고. 야, 이렇게 칠합니다. 야, 몇 번 칠하나 하네. 한번 칠해 봅시다. 일단 1번으로 일단 칠했습니다. 또 좀 닦고 칠해야 되겠네요. 아, 닦고. 몇 번 칠하라고 하는데 칠해야 되겠네. 그 지금 표시가 없는데 1번만 해도 여기는 표시가 좀 나네. 이번에는 2번을 한번 발라봅시다. 야, 10분만 됐는데 금방 마르네 여기. 다시 한번 발라봐야 되겠네. 흔들어 가지고 이거는 코팅 같네, 코팅. 거진 다 말랐는데. <coughs> 여기도 한번 발라봅시다. 야, 표시가 나긴 나네. 그래도 표시가 나네요. 그래도 코팅하는 것 같네, 거의 투명하게. 약하게 기스난 거는 좀 괜찮은데 여기 좀 심하게 기스난 거는 해도 뭐 표시가 많이 나네요. 색깔이 원바탕 색깔하고 표시가 납니다. 22,000원이면 좀 돈이 다소 아깝네요.